6강의 7번입니다. 자, code is now present. 그죠? 코드. 그죠? 코드는 뭐 암호, 그죠? 명령어, 법령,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죠? 이제 이거의 키워드는 이제 코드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럼 이게 이제 문맥상 의미가 뭔지 파악하셔야겠죠. 코드는 지금 존재합니다. In almost all the occupation, 거의 모든 occupation, 직업. 오케이? 거의 모든 직업과 transaction, 거래와 어떤 상호작용에서 존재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make up, 구성합니다. A meaningful life, 의미 있는 삶을 구성하는 이런 모든 거의 모든 직업과 거래와 상호작용 속에서 코드라는 것은 지금 존재합니다. It's unavoidable. 그것은 불가피합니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the empire of code, 그리고 코드의 제국은 자, is no longer, 그죠? 더 이상 confined, 오케이, 제한시키다죠. 더 이상 제한되지 않습니다. To a separate dimension of cyberspace, 어떤 가상 공간에 분리된 그런 가상 공간의 차원에만 더 이상, 오케이, 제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는 cannot 이렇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By ing, by shutting a laptop or logging off. 그죠? 어떤 노트북을 닫아버리거나 log off를, 그죠, 함으로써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are physically, 자, 우리는 물리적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By technology, 기술에 의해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는 분사구문, 오케이, 그리고는 encountering, 마주칩니다. 수백 수천의 어떤 디지털, 그죠, 객체들, 디지털 대상들을, 그죠, 매일같이 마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처음에 얘기한 어떤 코드라는 것은, 예, 코드라는 것은 어떤, 그죠, 코드라는 것은 결국에 뭐냐면 어떤 디지털, 오케이, 그죠. 여기서 코드가 뭐냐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digital object, 오케이, 오케이, 그죠. 디지털 개체, 오케이, 디지털 개체들에 사용되는, 예, 코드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요즘에 코딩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쓰죠. 그러니까 어떤 디지털 객체들에게 사용되는 그런 어떤 명령어, 오케이, 명령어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어떻다? 오케이, 어떤 디지털 개체들에 의해서 수백 수천 개의 디지털 개체들에 의해서 우리는, 그죠, 물리적으로 둘러싸여 있다라는 얘기죠. 알겠죠, 여러분들? 둘러싸여 있다라는 얘기, 그죠? 그러므로 어떻다? 다시 한번 제일 첫 문장으로 가시면 돼요. 그죠? 의미 있는 어떤 삶을 구성하는 거의 모든, 그죠, 직업과 거래와 상호작용 속에서 이 코드는 존재한다. 그 이유 왜요? 다시 한번 우리는 현재 물리적으로 이런 디지털 개체들에 의해서 어떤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그죠? 오케이, 그죠? 우리는 거의 모든 이런 것들에서 코드는 존재한다로 논지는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s Bruce Schnier라는 사람이 말을 하듯이 it used to be, Used to 뭐뭐였었죠. 이랬었다. That절. 그죠? That은 여기 앞에 it이랑 해서 오케이, 가주어 진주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That 이하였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물들이 contain computer, 컴퓨터를 그죠, 포함하고 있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they are computers 자, with 자, things 그죠, with things attached to them. 오케이? 지금은 그들이 컴퓨터인데 어떤 채로, 그죠? 여기는 이제 with 여기 목적어 목적격 보어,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런 관계에서 여기선 뭐뭐 한 채로, 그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뭐뭐 한 채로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with 분사 구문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그런 물건들이 attached to them, them은 여기서 컴퓨터를 얘기하는 거죠. 그 컴퓨터에 부착이 된 채로, 그게 지금은 그것이 바로 컴퓨터입니다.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옛날에는 어떤 사물들이 컴퓨터를 포함하고 있죠. 어떤 물체나 이런 게 물건들이 있으면 거기에 컴퓨터하고 내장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 컴퓨터가 이제 주가 되고 주체가 되고 거기에 어떤 그 쓰이는 용도에 따라 그런 사물들, 그런 도구들이 이 컴퓨터에 붙는 예, 그런 형태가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와 객이 지금 컴퓨터가 주가 되었다라는 얘기죠. 자, in reality. 그래서 사실 거의 어떤 일상적인 사물들은 remain purely 그죠, mechanical 그죠, 순수하게 오케이 그죠, 순수하게 그죠. 아, 네, 그죠. 그래서 3번이 흐름상 어색한 문장으로 얘를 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 tens of billions of 오케이, billions of once dumb artifact 그죠? 그래서 한때는 dumb 얘기죠. 시시한, 그 시시한 인공물이었던 이 수많은 이런 인공물들은 will be connected 연결이 될 것입니다. 인터넷에, 그죠? 인터넷에 연결이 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는 분사구문 갑니다. PP로 그 equipped 오케이 아 sorry sorry 병렬 관계로 해서 그죠? 이게 연결이 오케이 그 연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equipped with sensors and 그죠? sensor 그죠? 센서가 장착이 되고 그리고 endowed 그죠? endowed 그러면요, endowed 그러면 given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죠? 받을 것입니다. with processing power 어떤 처리의 힘을 그죠, 부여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분사구문입니다. enable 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들이 to interact with us and each other. 오케이, 우리와 그리고 서로가 오케이, 상호작용하는 것을 오케이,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앞에 그 저기 2번 문장에서 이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지금은 이제 어떤 컴퓨터가 어떤 물건이 주고 그게 이제 컴퓨터가 객이어서 오케이 그죠? 이 물건 컴퓨터 이 물건에 포함되는 그런 모양이 아니라 오케이 그죠? 어떤 물건들이 그 도구들이 컴퓨터에 부착이 되어 있는 그게 바로 컴퓨터인 그런 세상이 됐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컴퓨터가 어떤 집에 저기 그리고 컴퓨터가 여기서 나온 이유는 뭐 당연히 컴퓨터에서 나온 이유는 당연히 그 앞문장에서 어떤 디지털 어떤 개체로서 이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쵸? 근데 그게 컴퓨터라는 게, 그래서 이제 컴퓨터라는 게 그냥 그게 어떤 또 컴퓨터 어떤 거냐를 또 설명을 하는 게 한때는 그런 시시한 어떤 인공물이었다. 오케이? 인공물이었던 그런, 그죠? 그런 어떤 그 기계들이 이제는 인터넷에, 그죠? 인터넷에 연결이 되고 어떤 그 센서가 장착이 되고 그 다음에 processing power를 부여받으면서, 그죠? 그들이 우리와 또 서로 간에 상호작용하는 것이 가능해진, 오케이, 그런 상태. 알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게 지금의 오늘날의 디지털 object고, 그쵸? 그게 또 컴퓨터가 주가 된 그런 모습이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그래서 우리, 오케이? 그죠? 우리와 그다음 서로 간의 소통이 이제 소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소통이. 오케이. 그렇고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 will be connected 해서 여기부터 이제 병렬입니다. Equipped 그다음 and endowed, endowed. 그래서요. 그래서 다 여기 앞에 will be, will be가 생략된 네, pp로 이렇게 pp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all of these technology, 그래서 이 모든 기술은 will contain rule, 그죠? 이 모든 기술은 규칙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will have to follow them, 그 규칙을 따라야만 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이 모든 기술들은 규칙을, 오케이, 그죠? 규칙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규칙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런 어떤, 그죠? 이런 디지털 개체들이 갖고 있는 규칙, 이게 뭐예요? 그죠? 이게 바로 그 처음에서 얘기한 예, 코드가 되는 거죠. 코드. 그래서 결론은 이게 이제, 그죠? 이게 이제 어떤 코드가 우리의 삶을 물리적으로 이렇게 둘러싸게 되면서 결국에는 우리 인간도 그런 디지털 코드, 어떤 디지털 규칙, 디지털 명령어를 이렇게 따르게 될 것이다. 여기에 종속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지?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여기 마지막 5번 문장에서 therefore로 결론으로 잡아주시면 오케이 되겠습니다.